중간에 와주세요.
자, 어,
여기 앉아.
아, 맞아, 맞아.
자, 저기 파랑새는 어떻게?
치마 치마들이 앉기 좀 뭐하니까.
사랑해 주세요.
네, 이마에서 피가 흐르고 있긴 한데. 자, 여기 중간으로 와주시고요. 자, 먼저 자 배우분들 왼쪽 볼게요.
졸업하지 않았네. 처음이야.
왼쪽?
왼쪽. 좋습니다. 자, 이제 오른쪽. 자, 이제 센터. 자, 이 층도 한번 봐주실게요. 이 층. 어, 반갑습니다. 자, 이번엔 귀엽게.
귀엽게? 중앙?
귀엽게. 멋있게. 섹시하게.
아니, 미안, 죄송합니다.
세- 콧바람이 좀 세요, 이 친구가. 자, 좋습니다. 다 같이 안녕.
안녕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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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습니다. 자, 포토타임 여기까지 가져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괜찮으셨나요? 좀 더 필요하신가요? 좀 더 필요하신가요? 하자마자 카메라 이렇게 확 들어버리셔가지고. 자, 그러면은 포즈 한 번 더, 우리 뭘로 한번 할까요? 좋은 거 뭐 있나?
그러게 재밌는 거 없나? 어, 재밌는 거 추천해주세요.
우리 재밌는 거 뭐 없나?
말 말 말해.
아, 아.
말을 할 수가 없어요.
아.
자, 그럼 뭐 각자 포즈로 한번 하죠. 자, 포즈. 네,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게 굿이야. <laughs> 개체량.
자, 좋습니다. 이제 어, 카메라를 내려주시고.